막 운전을 하던 그 순간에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내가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, 내 이렇게 지금 급하게 가게로 가갖고 짜증을 내면서 지금 운전하는 이유가 뭐지? 돈 벌려고. 돈 벌어서 뭐 하려고 하지? 마누라하고 자식한테 많이 챙겨주고 이렇게 서포트 해주려고. 왜? 그러면 뭐가 좋은데? 그러면 마누라가 웃으니까. 아, 그래? 지금 필요한 거는 우리 사람이 내가 <laughs> 곁에 가갖고 난타 쳐주는 건데. 와, 그래갖고 저는 억수로 그 당시 충격받았어요. 내가 지금 뭘 쫓고 있고 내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하지? 결국 내 아내 더 잘 챙겨주고 내 믿고 한번 살아보겠다고 바둥바둥 거리고 있는 이 사람 챙겨주고 내 새끼 좀 더 잘 챙겨주려고 이렇게 하는데, 실제적으로 보면 그 가족들이 원하는 거는 내가 더 곁에 있어주거나 이런 순간에 이제 공 쳐주는 건데. 그래갖고 그때는 직원이 있었죠. 한 1년 정도를 오전 시간 근무 자체를 안 했어요. 그래도 이제 돌아갔었고, 그 당시에는. 물론 이제 좀 부작용도 있었죠. 왜냐하면 항상 가게에는 주인이 있어야 돼요. 주인 없으면 좀 그래 안 좋은 일들이 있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직원이 나가고, 근데 직원이 나갔을 때도 좀 고마웠어요. 왜냐하면 그 1년을 저는 아내 곁에 있어줘 갖고 아내가 잘 적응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제가 안 가도 알아서 잘 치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후회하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, 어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당시 요즘에는 제가 아예 운동할 시간이 없어갖고 걸어 다닌다 했잖아요. 그 걷는 시간, 그 출근하는 한 5km 정도 되는 거를 걸어오면 그거 말고는 운동할 시간이 안 나니까. 그러니까 예전에 당신이 이렇게 가르쳐 준 것처럼 좀 봐줬으면 좋겠더래요. 요즘 들어서 더더욱이. 왜냐하면 자기가 약간 정체를 느끼는가 봐. 그러니까 좀 기분도 좋을 수도 있는데, 요렇게 금이야 오기야 잘 키워가지고 이제는 조금 잘 치는 언니들하고 후달리긴 하지만 게임을 잡을 수 있고, 초급 남자분들하고 어울려서 칠 수도 있고, 이렇게 된 것만 해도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부터 자기가 알아서 잘 이렇게 해 나가는데, 이제 예전에 그렇게 제가 뭔가를 가르쳐 주면 그게 좀 쪽집게처럼 그렇게 집사람이 이제 저한테 배워가지고 이렇게 C급도 달고 한 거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, 다른 분들이 이제 또 같이 자기 아내 이렇게 가입시키고 싶고 자기 아내를 이렇게 같이 배드민턴 치게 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니까 오늘 그냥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냥 웃을 일이 잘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고 그러니까 전화 와서 잘렸는데 계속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. 그러니까 되게 분위기가 밝아져요. 사람이 긍정적이고 우리가 이렇게 땀을 흘리고 좋아하는 걸 하고 나서 거기서 오는 건강함도 있겠지만 에너지 자체가 되게 긍정적이고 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왜 저기 아내분들 다 경험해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애 낳고 하면 막 산후우울증 오고 이러면 힘들잖아요. 그러면 남편들이 해주기가 뭔가를 도와주기가 실제로 되게 좀 불가능한 부분들이 많아요. 그런 걸 갖다가 이제 그런 시기를 다 지나오면서 전 제가 봤을 때는 남자들은 약간 좀 이기적이잖아요. 돈 벌어오고 좀 더 많이 벌어온다고 그런 걸 이렇게 좀 핑계 삼아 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취미 활동 다 하고, 어떻게 보면 뭐 제 입장에서는 그랬어요. 저는 뭘 하고 싶어도 내가 즐거운 걸 하면 내 자식하고 아내가 힘들어지거나 외로워지거나 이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갖고 저도 뭐 스트레스를 풀고 뭔가를 하고 싶은 걸 하겠지만 결국에는 너무 또 이기적으로 할 수 없으니까, 그래서 다 같이 할 수 있는 쪽으로, 여러분들도 그래서 그럴 거예요. 이해를 못하는 그런 내 취미 활동에 이제 아내분을 끌어들여 갖고 같이 즐거움을 알면 같이 할 수 있고, 더 이해해 주니까 또 나를 더 공감해 줄 수 있고 더 지원해 줄 수 있고 내가 더 자유로울 수 있고 이러니까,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같이 하는 경우도 많고, 뭐 더 큰 가치를 본다면 이렇게 즐거운 거 내 믿고 사는 내 최고의 어떻게 보면 소중한 사람인데 이 사람한테 똑같이 느끼게 해주고 싶은 거죠. 저는 좀 이렇게 상황도 조금 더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. 집사람이 이렇게 뭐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뭐 치료 과정에 있었지만 거기에서 이제 의사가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. 살찌면 절단난다. 그러니까 운동해라, 뭐 해라, 먹는 약도 많고 하니까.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요, 불안하니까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그러면 즐거움이 없어요. 아, 살기 위해서 운동해. 그럼 그게 진짜 운동이 되고 이 영혼이 좀 맑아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올까? 그래갖고 저는 이런 식으로 그걸 순서를 바꾼 거죠. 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네가 즐거운 걸 하면 그 하는 과정에서 더 하고 싶고, 왜 시키는 거는 하면 그게 의무가 돼가지고 하기 싫어하고 등 떠밀려가고 눈치 보고 언제 끝나지 이렇게 하지만, 자기가 좋아하면 밤새도록 하고 싶거든요. 체력이 되는 한. 그러니까 그 순서를 조금만 바꿔주면 돼요. 그러니까 집사람은 막 너무 너무 재밌다고 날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. 분명히 그 아내분들 중에서 막 입문해 갖고 이제 막 적응하기 시작하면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런 말 할 거예요. 그러면 제가 기분이 좋은 거죠.
뭐 거기서 뭐 돈이 나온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사람이 설레고 좋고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건 에너지 자체가 달라져요. 그 집안 분위기가 달라져요. 그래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먼저 선배 입장이잖아요. 그러면 어떤 시행착오라든지 자기가 생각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또 그걸 대답해주고, 야, 아무래도 남편이 조금 더 운동을 잘하고 이렇게 이끌어주면 조금 분위기가 나아요. 뭐 와이프가 진짜 잘 쳐가지고 남편이 들어가는 경우 보면 조금 기가 죽거나 또 아내분이 조금 <laughs> 면박 주고 이러면 좀 보기가 민망하더라고요, 곁에서. 그래갖고 남편분들이 이렇게 이끌어주고 또 아내분들이 뭐 저녁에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이러면 정말로 그 공통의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의견을 나눌 수 있다는 거는 진짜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래가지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가르치려고 하면 크게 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저라고 왜 성질 안 났겠어요? 아유, 저도 말 생각 진짜 잘 나게 하고 못되게 하는데, 누가 그랬나? 선동열 감독이 옛날에 그랬다 했나? 아, 그걸 왜 못 던지냐고. 자기가 너무 잘 던지니까 선수들 보고, 야, 니 그것도 못하나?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된다고 했던가, 그때? 아, 저는 그 마음이 이해되는 거예요. 운동신경이 대부분 좋은 남편들은 남자들이 대부분 더 좋으니까 여자들이 하는 거 보면 속이 뒤집어지거든요. 좀 바보 같고, 좀 모자라는 것 같고. 근데 이거를 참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아, 저는 참을 수 있어요. 그렇게 참을 수 있는 그거보다도 더 참아야지만 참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, 여자분들은. 그래갖고 정말로 큰 기대를 안 하시고 이제 성장에 대한 기대를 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땀만 흘릴 수 있게 난타만 쳐주고 빨리 당기면 애처럼 자빠지니까. 여자들은 성장하는 곡선이 좀 더뎌요. 그래갖고 막 레슨에 집어넣어 가지고 사람 막 탈수기 돌리듯이 막 이렇게 막 돌리지 말고 이렇게 살살 어떻게든 적응해가 그 자기 스스로 뭔가 느끼고 어떤 타격감, 타구감의 희열을 느끼고 그런 식으로 잘 보살펴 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그 주변에 고만고만한 언니들하고의 대인관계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언니들하고 이렇게 좀 잘 지내기만 해도 거기서 오는 어떤 또 대인관계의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들, 그리고 이제 그 주변 사람들하고 조금만 친분이 생기면 좀 쳐주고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언니 동생 하면서 그렇게 또 잘 지낼 수 있고 하면 엄청나게 집중하게 되고 빨리 적응하고 금방 배드민턴이 더 재밌어 하더라고요. 결국에는 이게 이제 네 사람이 모여야지만 우리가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 사람들과 빨리 좀 친해질 수 있게. 그런다고 뭐 솔직히 어떻게 보면 지랄 같은 그런 인성의 어떤 언니 아들하고 막 붙여갖고 해갖고는 또 되지도 않을 거고, 물론 남자분들이 이래 잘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사람 또는 함께해도 괜찮을 사람, 좀 내 아내를 조금 배려해 줄 수 있는 사람, 그럼 자기가 뭔가를 또 조금 더 긍정적으로 그분한테 뭐 약간은 어떻게 대가성일 수 있겠죠. 사례일 수 있겠죠. 근데 뭐 세상에 뭐 필요에 의해서 다 우리가 관계하는 거니까 그 필요가 서로가 상충 이렇게 좀 조율만 되고 이러면 그게 인연이고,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. 거기서 뭐 필요에 의해서 만난 관계야 이렇게 너무 그런 식으로 계산적으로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당연히 필요해서 만나는데 그게 인연이고, 거기서 조금만 더 정이 더 들어가면 훨씬 더 좋은 관계니까, 그렇게 생각해서 자기가 우리 아내가 좀 더 괜찮은 사람하고 관계할 수 있게, 저는 전화해 가지고 괜찮은 남편분이겠죠. 그러니까 이분 같으면 아내분도 얼마나 이렇게 괜찮을까. 왜냐면 유유상종 같이 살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때까지 자기가 정말로 그분이 이제 사정이 있어갖고 대회를 못 나가지만 우리 사람은 계속 그 언니하고 나갔을 때 제일 좋았다고 이야기를 해요. 스트레스도 안 주고 잔소리도 안 하고 서로 너무 시너지 효과가 있고. 그래서 이제 저하고도 이제 관계가 좋으니까 그분이 한 게임 이기고 나면 에헤이 또 이겼냐고, 아이고 그럼 또 내가 심판 봐줘야 되냐고, 에이 질 줄 알았지만 또 이겼냐고, 그렇게 2승 3승 해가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좋은 사람하고 함께 운동을 하게 해주는 것도 뭐 남편이 해줄 수 있으면 진짜 좋은 일 같아요. 왜냐면 남편인 저는 당신들은 훨씬 더 많이 경험하고 알잖아요, 이 배드민턴 세계에. 그래갖고 들어와 가지고 그 친분만 조금 쌓이고 또 모르던 사람하고 알아간다는 그 에너지 정말 설레고 좋잖아요. 왜 이 사람을 인제서에 만났을까? 어떻게 보면 저는 부모 형제보다도 그렇게 배드민턴 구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내 인생에 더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것 같더라고요. 더 자주 보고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. 그래 좀 같이, 근데 저는 절대 이렇게 혼복으로나 치거나 뭐 그런 식으로 계속 그런 식으로 치려고는 안 했어요. 뭐 그렇게 우리 집 사람이 또 약간은 뭐 하고 싶은 게 자기가 A급을 따면 당신하고 혼복으로 A급 한번 나가보고 싶어 <laughs> 이야기하는데, 솔직히 말하면 우리 사람이 A급 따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릴 뿐더러 A급 따고 나가면 제가 A급의 어떤 평균적인 실력도 지금 안 되잖아요. 완전 초급 같은 A급이니까, 명패만 A급인데. 그래서 제가 나가면 이제는 전세가 역전돼 갖고 우리 집 사람 눈치 보고 네가 A급이가 이런 <laughs> 취급받을 것 같아갖고 <laughs> 겁이 덜컥 나는 거예요. 왜냐면 우리는 어느 정도 저를 객관적으로 보거든요. 내가 A급인데 저는 그런 거 없어요. 내 치는 꼬라지 보면 내가 더 잘하는데 뭐.
그러니까 여러분 같이 한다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은데 또 그만큼 욕심을 많이 내려놓고 갓난쟁이한테, 갓난쟁이가 이제 발걸음 할 때 얼마나 많이 넘어져 보고 한 단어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도를 해서 그 한 단어를 만들어 낸다는 그런 동영상 같은 걸 봤거든요. 그러니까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속에서는 속이 뒤집어지죠. 저도 뭐 어떻게 좋은 일만 있었겠어요. 집사람이 근데 저는 그것도 좋았다고 생각해요. 집사람이 주눅이 들거나 제 하는 말에 물론 어느 정도는 그랬겠죠. 이제 공을 잘 치니까 그랬겠지만 제가 너무 인격적으로 이렇게 좀 말이 심하다든가, 뭐 저도 사람인데 그날따라 기분이 나쁘다든가, 안 그러면 저쪽에서 상대편이 들어오면 이기고 싶은데 저 질 팀이 아닌데 지고 이러면 와 진짜 속 뒤집어지더라고요. 그럴 때 우리 사람이 뭐라 했냐면 기 안 죽고 되려 이제 성질 냈어요. 저한테 적당히 해라 이런 식으로. 그래 아내분들한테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권리 같은 거, 그런 걸 이렇게 약간 형평에 맞아야 돼요. 너무 막 주눅 들게 해갖고, 저 옛날에 대회 나가서 보니까 완전 마누라를 앉지도 서지도 못하게 하더라고요. 앞에서 소리 막 질러가면서. 그래갖고 이겨갖고 좋나? 그래갖고 저는 그랬죠. 그래갖고 집사람이 한번 라켓도 땅바닥에 때리치진 않았지만 던진 적도 있었어요. 이렇게 정말 하기 싫다 하면서 당장 관두고 가고 싶다. 그래갖고 <laughs> 내가 미안하다 했어요. 내가 하는 표현이 상대방 같이 사는 사람이지만 이게 달리 달리 느껴지거든요. 그래갖고 제가 저도 모르게 그냥 아 진짜 너무 못한다, 아, 진짜 너무 못한다 이렇게 또 <laughs> 이야기도 했는가 봐요. 그런 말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집사람이 이제 이렇게 많이 짜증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못해도, 근데 참기도 진짜 힘들어요. 그러니까 좋은 남편, 배드민턴의 아내를 이렇게 이끌 수 있는 그런 남편이 되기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운전 가르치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뭐 여러분 그래도 뭐 같이 살잖아요. 이혼하고 막 이래 별거하고 이래 사는 우리 부부관계가 아닌 이상 어떻게든 잘 살아볼 거라고, 남편이 또 자기 돈 써갖고 아내한테 이렇게 막 사줘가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 해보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 큰 욕심 내지 마시고 목 끝까지 요 막 목젖을 막 울리고 있는 그 막 승질나는 말도 참아가면서 잘 한번 해보세요. 힘드시겠지만 한 몇 달, 그 2년, 그 주변 사람들만 잘 형성이 되면 진짜 즐거워하고 막 어쩔 줄 모르고 먼저 치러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아내분의 어떤 싱그러운 모습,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내분들도 이렇게 이끌어주고 해서 남편한테 고마워할 수도 있고, 잘 해보시길 바래요.